오늘 본문 말씀은 너무나도 익숙하게 잘 아는 말씀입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의 이야기죠. 오늘 등장하는 예수님의 어머니인 이 마리아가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아마도 가까운 친척의 혼인잔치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마리아가 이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을 걱정하고 근심하고 있는 모습이 그려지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특별한 점은 아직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사역을 하기 전인 이 시점에 아직은 아무런 이적을 행하신 적이 없는 이때에 이 마리아의 혼인잔치에 떨어진 포도주를 예수님께 해결해 달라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을 보시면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라고 말씀하고 있죠. 지금의 예수님은 본격적인 사역을 시작하지도 않으셨고 어떠한 이적도 아직 행하시지 않은 이 시점에서 마리아의 이 은근한 요구는 궁금증을 자아내게 합니다. 마리아는 지금 정황상 예수님께 이것을 해결해 달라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도저히 불가능한 일을, 인간으로선 할 수 없는 일을 태연하게 마리아는 예수님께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지금 이 당시에, 이때에 가장 예수님의 존재에 대해서 확실하게 아는 사람, 여러분 누구일까요? 네, 마리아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된 것을 체험하고 경험한 사람이었고 그 엄청난 신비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이라면 이 모든 상황을 능히 정리할 수 있다는 믿음에서 지금 예수님께 도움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반응이 정작 좋지가 않은 겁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여러분, 저는 여기서 우리나라 정서상 어머니께 여자여 라고 하는 게 많이 어색합니다. 조금 버릇없어 보이는 말일 수 있는데 사실 지금 여자여 라고 말하고 있는 이 헬라어 원어는 귀네라는 단어인데요. 여자를 비교적 높여서 하는 말입니다. 이것을 적당히 우리말로 해석할 게 없어서 여자여 라고 해석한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여자라는 말이 비록 존칭이라고 할지라도 어머니를 지금 어머니라고 부르지 않고 여자라고 표현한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냉정하게 말씀하시면서 선을 긋고 계신 겁니다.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은 어머니의 아들로서가 아니라 메시아로서 내가 이 땅에 온 목적을 가지고 이야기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지금 어머니 마리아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아야 할 생명으로서의 영혼으로서의 마리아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마리아는 눈에 보이는 필요를 채워달라고 예수님께 요구하고 있죠. 혼인식장에 포도주가 없는 이 상황을 도와달라는 것입니다. 너의 능력이면 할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마리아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자여, 나는 그것을 하러 온 사람이 아닙니다. 나의 목적은 인간의 육적인 필요를 채우러 온 것이 아닙니다. 내 때가 되면 그때에 나의 목숨을 버려서 이들의 영혼을 구하는 일을 할 것입니다. 내가 할 일은 바로 그것입니다. 아직 그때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의 대답에 마리아의 반응이 오 절 말씀에 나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아멘. 분명 예수님은 이 일은 나와 상관없다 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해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깊이 고민할 필요가 있는데, 지금 예수님께 중요한 것은 영혼 사역이에요. 예수님과 하나님을 믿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포도주가 있느냐 없느냐, 잔치가 흥하느냐 마느냐는 중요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마리아는 여기서 이 예수님의 첫 마디에 놀랬을 거예요. 여자여라고 선을 긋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아차 했을 겁니다. 자신의 생각에 예수님은 능히 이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깨달았던 거죠. 그 능력은 이 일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걸 말입니다. 전혀 뜬금없는 말 같지만 예수님은 지금 진리를 던지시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도 진리를 던지고 계신 것입니다. 부족한 제가 다 알지는 못하지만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여기 앉아있는 우리 모두에게 그 설명할 수 없는 수많은 답답한 상황 가운데 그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매달린, 매달리고 있는 우리를 보면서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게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것은 너의 육적인 문제이고 너는 지금 더 중심적이고 핵심적인 것을 보아야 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내가 왔고 그 일에, 그 위대한 일에 너는 참여해야 하고 순종해야 한다. 지금의 너의 그 복잡한 생각들, 계산들 다 내려놓고 지금 내 말을 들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본문으로 돌아와서 그 말씀을 들은 후에 나타나는 오늘 마리아의 반응이 여러분 어떻습니까? 모든 주권을, 모든 생각을 주님께로 던지고 있습니다. 자신은 포도주를 달라고 했지만 주님이 주신 그 말씀 가운데 깨닫고 마리아는 이렇게 하인들에게 말합니다. 그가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하인들은 놀랍게도 정말로 그 말대로 합니다. 도저히 말도 안 되는 그 일을 합니다. 항아리에다 물을 채우죠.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 물이 포도주가 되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대하는 기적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놀라운 능력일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진정한 기적은요, 우리가 원하는 어떤 문제의 해결이 아니라 진짜로 놀라운 기적은 온 천하 만물을 지으신 이 만물의 지존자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지신 십자가 사건이 기적이고, 그 보지도 경험하지도 못한 사건이 진정으로 믿어지기에 그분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모든 환경과 상황을 접어놓고 계산을 내려놓고 말이 되지 않아도 이해되지 않아도 그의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는 것이 기적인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을 전적으로 믿고 그 말대로 행하여 순종하였던 이 하인들이 더 큰 기적이고, 이 기적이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로 필요한 것입니다. 그 순종의 기적 앞에 예수님은 물이 포도주가 되게 하는, 우리가 흔히 열광하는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여러분, 사실 이 기적이라는 게 그렇게 멀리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우리가 크고 많은 것을 경험하였기 때문에 우리의 눈이 너무 익숙해져 버린 것 같아요. 우리가 점점 무뎌져서 우리가 얼마나 큰 기적을 경험했는가를 잊어버리고 살아간다라는 거죠. 지금 나에게 매일매일 일어나는 이 기적 같은 일들을 사실 우리들은 잘 깨닫지 못합니다. 몇 년 전에 아는 형 집에서 하루를 묵은 적이 있어요.
형수가 아이들 교육도 할 겸 작은 토마토 화분을 키우더라고요. 이 조카들이 그 토마토 심은 화분에다가 물도 주고 말도 걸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런데 다음 날이었습니다. 모처럼 좀 늦잠을 자려고 했는데 첫째 조카가 일어나서 저를 막 흔들어서 깨우는 거예요. 삼촌, 기적이에요. 기적이 일어났어요. 얼른 일어나 봐요. 전 무슨 일이 있나 싶어가지고 일어나서 따라갔습니다. 이 조카가 보라고 가리킨 것은 그 작은 토마토 화분이었어요. 무슨 일인가 싶어서 보았더니 그 밤 사이에 그 토마토 모종에서 작은 토마토가 톡 하고 열린 겁니다. 이것을 보고 조카는 막 기적이에요. 정말 놀라워요. 그렇게 감격에 겨워하는 거예요. 저는 그런 조카를 보고 막 설명을 하더랬죠. 얘야, 이건 기적이 아니라 당연한 거야. 씨를 뿌리고 물을 주고 햇볕을 받으면 당연히 열매를 맺는 거야. 이렇게 얘기했더니 조카가 뾰루퉁하면서 저에게 싸대면서 얘기하는 겁니다. 아니에요. 기적이에요. 하나님이 열리게 해주셨어요. 이러는 거예요. 제가 그날 그 집에서 나와서 가만히 집에 돌아오면서 운전을 하는데 그 조카의 말이 내리를 떠나지를 않는 겁니다. 기적이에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기적이에요. 저는 정말로 많이 익숙해져 있었나 봐요. 너무나도 당연하게 받아들여진 그 생명의 잉태들이 저에겐 더 이상 기적이 아니라 당연한 일이 되었던 거죠. 그것들 모두가 저에게는 기적이 아니라 당연한 것이 되어버렸는데 어리고 순수한 조카의 눈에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기적 같은 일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물이 포도주가 된 이 사건을 우리가 오늘 성경을 보면서 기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볼까요? 포도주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잘 곱씹어 보면요, 이 포도씨를 밭에다 뿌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늘에서 뭐가 내리죠? 비가 내립니다. 여러분, 비를 다른 말로 하면 뭐라고 합니까? 물, 물입니다. 이 물이 보슬보슬 내려서 이 포도나무가 이 물을 쫙 빨아들여서 가지로 보냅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뭐가 생기죠? 포도가 생기죠. 이 포도를 농부가 따다가 발로 으깨서 한 곳에다 놔두고 저장하게 되면 뭐가 됩니까? 포도주가 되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포도씨를 밭에다가 뿌려요. 위에서 뭐가 내립니까, 여러분? 물이 내려요. 물이 내린 것을 포도나무가 쫙 빨아들여서 가지에 냈는데 뭐가 생겼죠? 포도 열매가 생겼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이 포도나무는 단지 이 물을 빨아들인 것밖에 없는데 이 포도가 포도주가 된 것입니다. 시간은 길고 중간에 작업은 들어가고 있지만 결론적으로 하늘에서 내리는 비가, 하늘에서 내리는 물이 포도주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가나안 혼인잔치 때 하신 일은 단지 이 모든 시간을 압축해버리신 것밖에 없는 거예요. 단지 그것뿐이었습니다. 무슨 말을 하는 것입니까? 우리는 이미 수많은 기적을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는 곳에서 많이 경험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시야가 너무나 혼탁해져 버린 것입니다. 너무나 당연해져 버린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큰 도화지를 볼 만한 영적인 시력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매일같이 일어나는 기적 같은 일상에 우리는 너무 무뎌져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사탄은 우리의 이런 영적인 시선을 날마다 망가뜨립니다. 점점 더 좋은 것, 조금 더 나은 것을 나아가게 하고 끝없는 욕망의 길로 우리를 선도하며 나아갑니다. 그 간사한 사단의 노름에 빠져서 우리는 오늘 우리 일상 가운데 일어나는 이 놀라운 기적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는커녕 더 좋은 자리, 더 많은 돈, 더 괜찮은 명예를 위해서 끝없이 달려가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구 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여러분, 저는 이 구절에서 가슴이 먹먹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이 연회장에서, 이 잔치집에서 좋은 포도주를 받아먹는 아주 높은 자리를 차지하라고 말합니다. 괜찮은 자리에 올라서라고 해요. 받아먹는 자리에 서라고 합니다. 누리는 자리를 쟁취하라고 합니다. 자녀들에게도 웬만하면 그 좋은 자리를 차지하게 하기 위해서 신앙보다는 공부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지요. 공부는 때가 있다고 하면서 중고등학교 시절에 공부를 놓치면 인생에 망하는 것처럼 말하면서 정작 우리가 목숨을 걸어야 할 이 신앙에 대해서는 너무 관대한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괜찮아. 지금은 아니어도 돼. 신앙은 나중에 챙겨도 돼. 지금은 공부할 때라고, 지금은 취업을 할 때라고 잠깐은 식어져 있어도 된다고 말하는 신앙인들이 대세가 되어져 버렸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이유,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이유가 우리로 성공시키기 위함이 아니잖아요. 우리에게 돈 많이 벌게 해주시기 위해서 오신 게 아니잖아요. 포도주가 없다고 포도주를 채워주러 오신 분이 아니시잖아요. 하나님, 내 포도주가 없어요. 그러니 내 포도주가 없다고 포도주를 달라고 외치는 그 자리에 우리가 혹시 서 있지는 않습니까? 나의 필요를 외치면서 정작 정말로 중요한 하나님 뜻에 대해서는 관심 없는 인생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목해서 한번 보시겠어요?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 정말로 복받는 자리는요, 그 잔칫집에서 포도주를 받고 잔칫집에서 즐기고 있는, 고개를 빳빳이 들고 있는 자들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모든 기적을 볼 수 있었던, 이 모든 기적의 한가운데 있었던, 이 말도 되지 않는 일에 순종함으로 이 모든 기적을 목격하였던 하인들이 복된 자들이었습니다. 자신의 필요를 위하여 구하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함으로 그가 명하시는 그 모든 일에 전혀 실현 가능성이 없어 보이고 도대체가 이해가 되지 않는 일에도 순종함으로 나아간 그들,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기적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누가 복받은 자입니까? 누가 이 본문의 주인공입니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지금 이 잔칫집에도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러나 우리가 유심히 보아야 할 것은 이 기적이 일어난 줄 아는 이가 있고 반대로 전혀 모르는 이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도 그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잔치인 이 예배 가운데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누리고 기적을 누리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자기 인생의 걱정들과 채워져야 할 것들에 집중하여서 자신의 포도주에 집중하여서 진정한 기적을 바라보지 못하는 불쌍한 인생들이 여러분, 세상이 아니라 교회 안에도 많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없는 눈뜬 봉사들이 저와 여러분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시야를 넓혀야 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이 도화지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에게, 자신의 백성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정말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살게 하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볼 수 있는 시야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미 감당할 수 없는 기적을 맛보았잖아요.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우리 인생 가운데 일어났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존귀하신 존재가 나 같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입니까? 어찌하여서 그 수많은 고난을 당하면서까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참으셨단 말입니까? 이보다 큰 기적이 우리 인생 가운데 있을 수 있겠습니까? 이 모든 만물의 지존자가 나를 대신해 죽었다는 이 기적 같은 일이 나에게 일어났는데 나는 고작 나의 포도주를 채워주십시오, 내 것이 모자랍니다라고 그렇게 요구하고 있는 인생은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복음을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위대하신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동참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우리가 삶을 대하는 자세가 달라져야 할 것입니다. 아까 오 절 말씀인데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무슨 말씀을 하시든 그것이 내 생각으로 이해가 되든 되지 않든 중요한 것은 그분의 뜻에 함께 우리가 걸어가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포도주를 달라고 이 땅에 태어난 사람들이 아닙니다. 부족해 보이는 우리의 세상의 것을 채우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 아닙니다. 이미 경험한 이 기적 같은 일이, 이 구원의 기적이 우리의 삶을 움직이고 있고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끼고 오늘도 여전히 기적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기에 그를 예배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복된 하인들처럼 그 일이 무엇이든지 나의 계산과 나의 생각과 나의 뜻과는 맞지 않더라도 순종의 열매를 맺어나가는 실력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필요를 위하여 살아가고 있는 인생이 아님을 믿습니다. 우리는 더 위대한 것을 꿈꾸며 사는 존재들입니다. 비록 보기에는 초라해 보일지라도, 조금 볼품없어 보일지라도 우리는 그 나라를 위해서 달려가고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기적을 맛보며 사는 그런 인생들입니다. 하나님과의 놀라운 동행을 매일매일 누리며 사는 고귀한 인생들입니다. 이것이 진실로, 정말로 진실로 우리 인생의 가장 큰 힘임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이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지금 이 시간도 여러분 기적입니다. 내 상황과 내 여건이 아무리 비참에 처해 있는 그때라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위해 살겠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를 위해 죽겠다고 다짐하고 있는 지금이 우리 모두에게 기적이 일어나고 있는 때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믿음이, 그 순수한 영적 시야가 우리에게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믿음의 시야가 다시 우리에게 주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 우리에게 늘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